안녕하세요. 집하는 누나입니다. 저는 오늘 또 특별한 매물을 찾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잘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84타입입니다. 3룸의 포베이 남향집입니다. 근데 금액이 2억 7천으로 만나볼 수 있는 현장이고요. 위치 중요하잖아요. 저기 인천 끄트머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인천 부평에서 만나볼 수 있는 부평역 역세권이라는 점. 어우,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너무 조건이 놀랍지 않으신가요? 근데 마지막 킥이 하나 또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입주금은 1,000만 원부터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현금 지금 당장 너무 많지 않아도 됩니다. 적은 현금으로도 내 집 마련이 가능한 그런 현장이니까 지금 3층부터 6층까지 고르실 수가 있는 상태예요. 그럼 오늘의 현장, 현관부터 소개 이어가겠습니다. 네, 현관입니다. 지금 현관 벽체는 원목 느낌으로 다 꼼꼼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타입이 세 가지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좋은 타입 제가 다 봤는데 이 타입이 가장 좋아요. 자, 키 큰 장으로 4칸 이루어져 있고요. 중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와서 보면 방, 방, 거실, 안쪽에 안방까지 있습니다. 네, 거실입니다. 제가 앞서서 설명드렸죠. 2억 7천으로 만나볼 수 있는데 거실 사이즈가 3,800이 나와요, 폭이. 그 부분도 좋지만 지금 채광 들어온 거 보이나요? 남향입니다, 여러분. 진짜 놀라운 조건을 가지고 있는 매물이니까 영상 보시고 구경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빠르게 방문 예약을 하셔야 됩니다. 자, 천장, 우면 천장 시공되어 있고요. 에어컨 준비되어 있습니다. 창도 크게 마련되어 있는데 제가 저층부터 위에 남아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근데 좋은 층수는 빠르게 오셔야지 선점이 가능하다는 점 이제 다들 아시죠? 소파는 TV 아트월보다 더 길어요. 그래서 더 넉넉하게 소파 배치하면서 기타 다른 가전도 두실 수가 있고요. TV 아트월은 아까 우리 현관이랑 좀 분위기가 이어지죠. 원목으로 이렇게 따뜻한 느낌으로 또 연출을 해주셨습니다. 채광이 좋다 보니까 거의 부엌까지 들어오네요. 주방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식탁은 이쪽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의자 두시면 3, 4인 정도 이용 가능하고요. 3구 가스 쿡탑, 싱크볼 마련되어 있고 냉장고 자리는 2대에서 3대 놓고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네요. 자, 전체적으로 바닥은 강화마루로 꼼꼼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안방 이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안방은 3400 정도가 나와요. 근데 여러분 침대만 두시면 돼요. 왜 그럴까요? 드레스룸이 있거든요. <laughs> 자, 안방도 포베이 구조다 보니까 채광이 너무나 좋고요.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 와서 우리 파우더룸 한번 볼까요? 여기가 좀 작다. 그러면은 드레스룸 사용하지 마시고 파우더룸으로 화장대 딱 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시스템장은 무상 옵션이에요. 그러니까 요거 다른 방으로 옮기셔도 되겠죠? 안방 욕실입니다. 안쪽에 샤워 공간 빼뒀고요. 거울부터 수건, 선반, 세면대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거실로 나오겠습니다. 네, 거실로 나와가지고요. 다용도실 이쪽에 위치해 있고, 근데 저는 두 번째 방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인데 사이즈로는 다용도실이 있다 보니까 가장 작은 사이즈입니다. 2500 정도가 나오는 사이즈고요. 이쪽 방 다용도실이 있고, 방금 제가 근데 지나쳐 왔던 다용도실이 두 개에 수도도 다 있거든요. 그러니까 원하시는 동선대로 세탁기 건조기 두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 다용도실 한번 볼게요. 자, 이쪽 다용도실은 남향에 위치해 있죠. 그러니까 빨래 건조하시면 잘 마를 것 같고요. 아니면 짐 보관 용도로 쓰셔도 되겠네요. 자, 여기는 현관 옆에 세 번째 방인데요. 우와, 사이즈가 진짜 커요. 3900이 나옵니다, 여러분. 길이로만 보면은 안방보다 더 크고요. 반듯합니다. 반듯한 직사각에 거의 안방이 두 개라고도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은 2억 7천입니다, 여러분. 남향 포베이 2억 7천 84타입. 자, 이쪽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 향 잘 들어오죠? 자, 마지막 옆에 이제 욕실 볼 건데요. 메인 욕실 사이즈도 넉넉합니다. 안쪽에 샤워 공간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편하게 쓰시면 되고, 자, 다시 나오면 다용도실이 크게 있습니다, 여러분. 세탁기 건조기 이쪽에 두시는 걸 저는 추천합니다. 공간이 여유롭게 있고 시스템 선반까지 무상 옵션 제공해드리니까 세제 보관 여기에 다 하세요. 네, 지금까지 부평에 위치한 2억 7천 3룸 포베이 남향 실입주금 1,000만 원 현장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딱 제가 깔끔하게 요약을 해드렸는데 기억하시고요. 만약에 내가 기억을 못하겠다라고 하면은 영상 보고 그냥 바로 화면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방문 예약은 연락처 위에 있죠? 그 번호로 주시면 되고, 저는 또 새로운 매물 찾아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